하나님의 성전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지속된다. 사람들이 잘못을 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은 지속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속은 하나님의 많은 속성 중에 이 불쌍히 여김, 하나님의 이 긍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 이것으로 인해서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그분의 긍휼로 인해서 지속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이것을 우리가 몸소 경험한 것이 다윗이에요. 역대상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구약성경을 가지신 분들은, 구약성경으로 보실 분들은 구약성경 육백사십이 쪽의 말씀입니다. 제가 십오 절로 십칠 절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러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아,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이 말씀 가지고 한 사람으로 인한 죄라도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짧은 절이지만 이 세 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획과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 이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먼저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이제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여호와께서 보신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을 보셨을까? 이제 천사가 이제 멸하려 할 때에 이때잖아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보신다는 것이 무엇일까? 라고 하는 이 부분이에요. 이 재앙 내리심을 내림을 뉘우치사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뉘우친다라는 말은 우리가 회개한다 라는 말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런데 원어적인 의미는 슬퍼하셨다, 아, 슬퍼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른 한겨, 한글 성경에서 보면 이 그 비참한 광경을 보고 그 재난을 슬퍼하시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슬퍼하시며. 그러니까 여기서 회개, 하나님이 이 뉘우치사, 이게 회개하는, 어떻게 하나님이 회개할 수 있는가 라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해석을 조금 우리가 이 어려우니까 다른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했냐면 특히 이제 엔아이브이 성경 같은 경우에서는 재앙을 줄이셨다. 재앙을 줄이셨다. 그러니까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셨다. 회개하셨다. 이 말이 어려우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회개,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인가. 그래서 재앙을 줄이셨다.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 뉘우치사라고 하는 이, 이 말은 우리가 다른 한글 성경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석했어요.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라고 번역하는 것. 저는 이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말씀 속에서 십오 절에 이 재앙 내리심을 뉘우치사, 불쌍한 생각이 들어서 마음을 돌이켰, 돌이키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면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다윗이 이 하반절에 보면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이 기도는 십칠 절에 나와요. 이 다윗의 기도는. 그러면서 그는 적나라하게 자기의 이 죄를 어느 부분보다, 앞에 있는 부분보다 너무나 적나라하게 십칠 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까. 내가 죄를 지었는데 왜 지금 이 양떼에게 이것을 행하십니까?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해요. 정말 그가 내, 내, 나의 잘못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다윗의 기도가 있기 전에 하나님의 긍휼이 먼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십오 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재앙 내리심을 바라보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호와께서 보셨다, 여호와께서 보셨다라고 하는 이 부분은 지금 천사가 멸하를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아시죠. 그러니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죽, 죽음 가운데서 처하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하나님은 영원히 현재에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천사가 앞으로 행할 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바라보실 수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보시고 그것을 불쌍한 생각이 드셨다. 그래서 마음을 돌이키셨다. 이게 긍휼이죠. 그러니까 다윗이 긍휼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긍휼이 먼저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느냐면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이렇게 돼 있어요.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이 구절이 어디서 사용되었냐면 칼을 빼어 손을 들고라는 구절은 창세기에서 사용되었어요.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이삭을 이제 하나님께서 이 모리아 산에 가서 모리아 땅에 가서 거기에서 번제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때 이 아브라함은 고민도 하지 않고 이삭을 데리고 가서 하나님이 일러준 그 모리아 땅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에 놓고, 그리고 이제 십 절에 보니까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이렇게 돼 있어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잡으려 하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칼을 내리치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막지 않으셨다면, 아브라함의 언약은 무효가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언약은 거기서 끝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칼을 이제 손을 내밀어서 칼을 잡고 아들을 향하여 내리치려고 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십삼 절에 이 숫양을 하나를 준비하시죠. 그래서 숫양이 뒤에 있는데 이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 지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자비, 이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취소하지 않았고 않았다면, 그리고 다른 제물을 준비하지 않으셨다면 이삭은 죽었고 약속의 자녀인 이삭은 죽게 되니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아브라함의 그 언약, 많은 자손이 있고 민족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의 언약은 거기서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이게 모리아 땅입니다. 이 모리아 땅에 지금 다시 가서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십육 절에 가서 보면, 자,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있는 천사가 있어요. 그때 다윗이 이제 장로들과 다윗, 장로들이 이제 그전에는 보이지 않았는데 이 순간에 다윗이 장로들과 함께 굵은 베옷을 입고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그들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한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이 긍휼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먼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에게 이제 칼을 빼서 내리치려고 할 때 하나님의 그 예비하신 순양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다. 뿔에 걸려서 그때 하나님께서 그 양을 예비시켰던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긍휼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의 긍휼이 먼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 이 장소가 지금 어디냐면 우리가 십오 절에 가서 보면 그때에 하반절에 보시면 아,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태, 타작 마당 곁에 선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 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이 어떤 곳이냐? 역대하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이렇게 돼 있어요. 솔로몬이 성전 건축한 곳이 어디냐?
이 모리아산이에요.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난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성전은 어디다 세웠느냐? 이 모리아의 산에, 이 모리아 산에 건축했는데 그 바로 거기가 어디냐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은 어디에 세워졌느냐? 하나님의 긍휼이 임한 곳, 하나님의 이 불쌍히 여김이 있는 바로 그 자리에 성전을 세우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은 그 바탕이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이 불쌍히 여김이 있는 곳이에요. 그것이 성전이 있는 곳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성전은 죄를 지은 그 죄인들, 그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이런 곳이 성전이라는 것이에요. 그 첫 번째의 그 불쌍히 여김이 다윗이에요. 그 다윗을 불쌍히 여기는 바로 그곳. 이것은 우리가 앞에 가서 보면 아브라함에게 그 칼을 내리치려고 하는 것을 중지시켰던, 그래서 하나님의 중단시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지속되게 하셨던 바로 그곳이죠. 이렇게 본다면 하나님의 성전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지속된다. 사람들이 잘못을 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어겼을지라도 하나님의 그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언약은 지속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속은 하나님의 많은 속성 중에 이 불쌍히 여김, 하나님의 이 긍휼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 이것으로 인해서 성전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는 그분의 긍휼로 인해서 지속되어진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죠. 이것을 우리가 몸소 경험한 것이 다윗이에요. 다윗은 자신의 이 죄를 짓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요. 그러면서 다시 십칠 절에 가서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중반절에 보시면 범죄하고 악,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내가 이 나인이다. 내가 죄를 지었는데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보여주느냐면 이 한 사람의 죄의 결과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가. 죄는 결코 나 하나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것은 다윗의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여리고성의 아간의 죄도 그렇잖아요. 아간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아이성을 칠 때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이성의 패배 속에서 죽었어요. 죄는 반드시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죄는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준다 라고 하는 거예요. 죄는 내가 혼자 지었을지라도 죄의 영향력은 다른 사람에게까지 흘러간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로 인해서 다윗의 죄의 퍼짐, 확장을 멈추지 않게 하셨다면 이스라엘은 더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거예요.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한 가지 생각해 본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만약에 치셔서 이 범죄했던 다윗을 죽게 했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그때는 이스라엘 전체가 아마 큰 위기에 빠졌을 거예요. 다윗이라고 하는 왕이 존재하고 다른 나라에서 다윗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다윗의 존재를 두려워했어요. 많은 나라들이. 그래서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았던 거죠. 그런데 다윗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다윗을 치셨다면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연합해서 이스라엘을 쳤다면 아마 이스라엘은 패망했을지도 몰라요. 더 많은 나라의 위기가 왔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다윗을 살리시는 것으로 이스라엘을 존재하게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한편으로 또 다른 면에서 이스라엘 전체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이 사해 주셨다라고 하는 부분은 나를 불쌍히 여김도 있지만 죄의 영향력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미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보다 넓은 의미가 이 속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나를 하나, 나 하나를 불쌍히 여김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용서하심도 있지만 나로 인한 그 죄의 영향력, 그래서 그 죄의 피해자들, 그런 자들까지도 그 공동체, 그리고 그 사람들의 죄 영향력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할 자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긍휼의 이 넓은 부분을 우리가 같이 헤아려 볼 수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예배라고 하는 것, 이 예배라고 하는 이것은 하나님의 긍휼이 그곳에 있는 곳이다. 우리가 이 예배하는 곳, 이미 그곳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의 회개 전에 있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용서가 우리보다 앞에 있다. 그분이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다 라고 하는 거죠. 오늘 죄로 핑계대서 하나님과 멀어질 수 없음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